토문제도 이제 가을이 가고 어, 겨울의 그림자가 이제 다가와 있습니다. 우리가 어, 토문제에서 창작 활동을 하고 계신 어, 우리 시인 그리고 작가분들과 함께 그 작품의 세계를 함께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죠. 예.
안녕하세요. 시스는 이종암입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아, 우리 이종암 시인께서는 어, 경상북도 포항 출신이시고요. 어, 그리고 고등학교 교사를 오래 하셨다고 예, 지금 돼 있는데 삼십일 년간을 근무하셨네요.
네. 네네네.
어, 그리고 그 명퇴를 하셨다고 그러는데 어, 나름대로 그 교사는 정년퇴직을 되게 하시는데 이렇게 명퇴를 선택하신 이유가?
네. 육 년 놔두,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한 사 년, 삼 년 놔두고 명퇴를 많이 하는데 저는 육 년 놔두고 명퇴를 했습니다.
어, 네네네. 아, 아,
어, 좀 더 얽매이지 않는 자유인으로서 이 자연과 사람들과 그 교분을 통해서 제 시의 새로운 면모를 한번 꾀해보고자 그렇게 일찍이 명퇴를 했었습니다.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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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 그 가족들의 협조도 있어야 되고 그럴 것 같은데.
네, 그 뭐, 자, 자식도 하나밖에 없었고, 그놈이 또 아, 아들놈이 대학 졸업하고 취직을 했고, 또 아내가 중등학교 교사여서 아내는 대신 좀 더 산업 현장에서 좀 돈 좀 더 벌고 제가 좀 자유롭게 가족의 동의하에 그렇게 됐습니다.
아, 아, 네, 예, 아, 아, 그렇군요. 예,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것 같습니다. <laughs> 굉장히 어, 부러운 삶이기도 한데 시작을 위해서 그렇게 아, 명예롭게 정말로 이름 그대로 명예로운 어, 그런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시인으로서 활동 시작이 몇 년도부터였죠?
예, 저는 구십삼 년쯤부터 포항에 있는 포항문학에 들어가서 비평 활동을 좀 하다가, 예, 뭐 대학원 가는 것도 포기를 하고 시에 몰입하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 포항 지역의 젊은 시인들과 함께 동인 활동을 만들어서 그게 푸른 시 동인이었습니다.
어, 음, 아, 비평을. 음, 아, 예, 아, 음, 아,
한 십일 명 정도 매달 모여서 신작 발표하고 토론했던 것들이 힘이 되어서 아마 그게 시, 시인으로서의 첫 활동이었고, 그리고 바로 이천 년도에 바로 첫 시집을 냈더랬습니다.
어, 아, 음, 아, 그게 이제 밑거름이셨군요. 아, 아, 그렇네요. 이제 제목을 이렇게 보니까 예사롭지 않아요?
예.
물이 살다 간 자리.
네.
허, 이, 이런 제목을 냈는데 대개 이제 그 시의 제목이나 시집의 제목은 그 대표작, 나름대로는 아, 아끼는 어떤 그런 작품을 이렇게 실는데 어떤,
음. 그 하게 된 것은 한참 공부할 때 프랑스의 그 과학 철학자였던 그 가스통 바슐라르, 바슐라르 공부하면서 한참 공부할 때 저도 그렇게 어, 그 철학자 영향을 받아서 시를 몇 편 썼는데 물이 살다간 자리여도 봄날 이후에 염, 모, 모내, 못신기하기 위해서 물을 빼냈을 때 그 못 안에 금들이 내려있더라고요.
어, 음, 음, 네, 아, 아하, 음, 아하,
그게 이제 그거 보고 이제 아, 물이 살다간 자리구나. 그렇게 해서 어, 바슐라르 시 영향 하에서 쓴 시가 그것이었고 그걸 제목으로 삼았더랬습니다.
어, <laughs> 어, 어, 그렇군요.
네.
그냥 보통 뭐 이렇게 멋스럽게 뽑는, 뽑는다가 아니라 어떤 그런 그 철학적 배경까지도 <laughs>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제목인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 이천삼 년에 보니까 저 쉼표들이라는 네, 시집이 있는데,
네. 예, 그것은 제가 첫 시집 내고 그 다음 해에 어, 우리 형제가 삼남 사녀인데 제가 여섯째 아들이고 막내가 동, 남동생인데 교통사고로 이천일 년 어, 사고로 죽고 나서 그 힘들 때 보길도에 가서 보길도에 가서 저 바다에 뜨는 부표들, 저 부표들이 어, 내 동생이 엄마나 형에게 다 하지 못하고 간 말없는 쉼표들 같았다.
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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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길도. 아,
그래서 시를 짧게 한 삼 행짜리 시였습니다.
아,
그 시가.
예.
그 돌아가신 송수근 선생도 대학교 문창과 학생들에게 그 시를 가지고 수업도 했다라고 말씀을 직접 듣기도 했었습니다.
음, 아, 그렇네요.
그 얘기입니다.
야, 부표가 쉼표로 보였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어, 한 개인의 삶 주변에서 발생하는 그 어떤 죽음, 이런 것들은 정말 훨씬 더, 그죠?
네.
뼈 아프게, 그리고 저리게 다가오죠. 아, 맞습니다.
네, 네.
이천십 년에는 보니까 몸꽃이에요, 제목이.
네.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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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이 시인데, 에, 이 몸꽃은 주인공은 같은 푸른시 동인 활동했던 어, 저보다 열한 살이나 많은 차영호 시인 둘째 아드님인데, 아드님이 일 급 지체장애자예요.
음, 어허. 아, 아, 일 급 지체.
예.
오, 음,
앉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그 밥을 먹으려면 다, 다 쓸어, 쓸어서요.
아,
이걸 밥을 흘리지 않고 먹기 위해서 매일매일 운동을 했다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알통이 있다고 해서, 아, 그게 바로 몸꽃이구나. 그래서 형님, 이 그 차건우 얘기를 시를 쓰면 어떻게 어떨까요?
음,
하면서 일단 써보고 건우가 발표하지 말으면 하지 않을게요 하고 썼는데, 아빠 발표하게 해주세요.
음, 어,
그렇게 해서 그 발표를 했더랬습니다.
어, 어, 야, 근육을 몸꽃으로.
그게 몸꽃이었습니다. 그, 예, 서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는 친구가 자기 공부 열심히 해서 아버지 고향인 충북 진천에 공무원으로 혼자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아, 그래요?
예, 예.
진짜로 꽃이 폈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 포항에 있는 시인들이 첫 직장 나갔을 때 돈 좀 모아서 양복 한, 한벌 해입으라고 돈도 좀 주고 그랬더랬습니다.
어, 음, 음. 진짜 그 어떤 시세계다운 어떤 그런 아름다움과 그런 어떤 참, 음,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에, 우리 어, 이종암 시인께서 그, 어, 활동하신 작품들을 이렇게 조금 보니까 불교적 색채가 강해요.
네.
어떤 배경이 작용을 하셨습니까?
뭐 자연스럽게 어머님 아버님이 불자고, 어, 저도 좀 그런데, 어, 첫 시집 내고 난 이후쯤에, 어, 저도 절에 나가게 되었고 아내 따라, 어, 절에 열심히 다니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또 우리 주변에 어떤 자연 공간들이 절과 친숙해지고, 가령 이 시도 현대시학 오백 호 특집에 제 그 표지에 제 시가 실렸는데, 이게 포항에 있는 보경사, 보경사 입구에 산문에 있는 육백 살 된 회화나무가 태풍 때 넘어져 가지고 졌다는 소식 듣고, 아, 나무가 넘어지면서 큰 절을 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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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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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허, 보경사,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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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음,
큰 절을 했구나. 나 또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사는 것 또한 절하는 과정이다.
아,
우리, 우리 사람의 한 일생이 끝내 죽는 것이니까 그 죽음이 아름다운 큰 절을 하는 것이다.
음,
우리가 시를 쓰는 것이든 사람을 만나는 것이든 절하는 과정의 하나다.
아, 음, 아,
그렇게 해서 이 절은, 어, 그런 절과 또 보경사의 절과 이중적 의미가 있죠.
아, 어허, 그렇군요.
예.
아이고. <laughs> 야, 이 시인으로부터 그 시에 대한 설, 설명을 또 배경이라든가 이런 뒷그림까지 이렇게 함께 들어보니까 정말 아주 특별히 또 이렇게 감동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그, 그때 이 년 전인가요? 꽃과 별과 총? 이런 시집을 준비하고 있다고 그러셨는데 나오셨나요?
예. 예, 이, 네, 나, 나왔습니다. 올, 오월 달에 나왔는데, 어, 세 번째 시집 내고 십삼 년 만에 시집을 내었습니다.
어, 예.
좀, 좀 게을러서.
어, 십삼 년 만에. 아하.
그래서 제목을 뭘 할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한 육십 편 원고를 들고 훑어보니 주제별로 꽃 이야기가 한 삼분의 일, 또 하늘의 별 이야기, 별과 달 이야기 한 삼분의 일, 또 한 삼분의 일은 장인 장모님 돌아가신 거, 어머님 돌아가신 거, 또 누구의 죽음, 임진왜란 때 어, 귀, 코 베어가지고 저 일본의 이총 그 이야기들, 우리 삶과 죽음이 중요하니까 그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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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청, 음, 음, 어,
그래서 꽃과 별과 총은 총이 아니고 건이 아니고 무덤총자, 무덤총자, 그렇게 해서 제목을 정해드렸습니다.
어, 아, 무덤, 무덤. 아, <laughs> 지금 보니까 우리 저, 어, 이종암 시인께서는 어떤, 어, 오늘 이런 그 영상으로 우리 대담을 남기면서 아주 작정하신 것처럼 아주 어, 많은 이 작품들을 들고 오셔가지고 저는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이고, 부럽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음, 자, 이제, 이제, 그러니까, 어, 등단을 하시고, 어, 동인지 활동부터 하신 그 시간부터 지금 한 삼십 년?
삼십 년 가까이 되죠.
어, 삼십 년이 됐군요.
예.
그럼 삼십 년에서 이제 앞으로 남은 어떤 시적인 아젠다 뭐 이런 것들은 조금 변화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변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하려고요.
기존 전통 서정시의 한 틀을 벗어서, 벗어나서 새롭게 한번 시작 활동을 해보려고, 가령 김소월, 서정주, 박재삼 이런 전통 서정성도 필요하지만 우리 한국 시사의 새로운 한 흐름인 이상, 김수영, 김춘수 이런 모더니즘적인 것, 이것들까지 우리가 제가 어, 흡수하고 끌어안는다면 제가 쓸 시의 진폭이 많이 커지지 않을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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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그러면 많은 분들과 교, 문학적인 교류나 활동이 더 커질 것 같아서 요즘은 젊은 시인들, 예, 삼십 대, 이십 대 시인들 시집을 사서 많이 읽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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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군요. 이야, 상당히 의욕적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아마 많은 시인들이 전부들 그, 어, 지향하는 그런 부러운 어떤 목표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어, 대단하겠습니다.
그렇죠. 그 예술가의 무슨 본령이 고정관념, 기존 이 개념을 깨트리는 북극의 그 쇄빙선 같은, 그래야 그 예술가의 그 본령이 그게 아닌가.
음, 음, 음. 아,
그래서 라이너 마리아 릴케가 에, 자신의 답답함을 풀기 위해서 그 당시 유럽의 최고의 예술가였던 로댕의 비수로 들어간 것은 새로운 관찰력, 새로운 눈을 얻기 위한 거거든요.
음, 음, 음,
저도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군요. 아, 그 이제 디카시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셨는데 어떤 그 유명한 그 시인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무 디카시가 시대의 흐름을 쫓는 것은 뭐 어, 이해할 수 있으나 너무 좀 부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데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네. 뭐 그분의 말씀도 일종의 의미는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그러나 그 디카시도 이 시대의 한 흐름으로 끌어안아야 되지 않을까.
아하, 음,
사실 저도 디카시 유형의 이런 시가 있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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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사진이 있는 시가 세 편 들어가 있거든요.
네, 아,
어, 필요하다 싶고, 시의 본령은 디카시는 아니겠죠.
어, 그렇지.
그렇죠. 그 언어로 형상화하는 것이니까 추상적인 기호인 언어를 가지고 의미를 만들어내는 것인데, 그 영상을 집어넣었을 때 그건 시의 본령은 아니지만 대중들과 만나는 하나의 에, 공간이다.
음, 음, 아, 필요하다.
그 필요하다. 저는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디카시가 짧기 때문에 접근하기 쉽다, 쓰기 수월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죠, 보면.
예, 꼭 그건 아니죠. 예, 맞아요.
그렇죠.
오히려 더, 더 어릴 수 있죠.
음. 더 압축해야 되고, 어, 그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아야 하고, 짧은 문장 안에, 그렇죠?
그렇죠. 어릴 수, 그렇죠. 네네네. 네네. 네.
아, 그럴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여간 디카시도 이 시대가 아, 우리가 어, 함께 가고 있는 흐름의 한 부분이기도 하고 이러는데, 어, 여기 토문제 말고도 다른 문학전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예, 이, 이 년 전에 명태하고 몇 군데 들렸습니다.
음, 네네네.
가령 광주 옆에 담양에 글 남는 집도 갔었고, 어, 강원도 횡성에,
음, 음, 아, 예. 네.
음, 그 제목이 뭐였죠?
어, 아, 예.
에, 에버등 문학의 집하고 서울의 그 연희문학 창작촌 그렇게 갔다 왔었습니다.
어, 어, 아이고, 예. 하여간 뭐, <clears throat> 어, 제가 보면은 이게 토문제도 이게 저기 여기에 들어오기가 어, 연초에 경쟁률이 만만치 않은 걸로 어, 이렇게 그거 하는데 어쨌든 정말 이런 창작촌이 어떤 면에서 우리의 그 인구 규모라든가 문인의 숫자, 뭐 이렇게 작가의 숫자 이런 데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게 사실이죠.
네. 예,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음,
이런 아주 귀한 공간, 아름다운 선한 공간이 좀 지역별로 좀 다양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어, 일상의 삶에서 붙잡힌 시인 소설가들이 어, 자유로운 공간에서 어, 나가서 좀 더 아름다운 어, 창작 활동할 수 있는 이런 자유로운 공간이 좀 전국적으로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흠. 아, 어, 아, 그런 것들이요.
그래, 이게 토문제 지금 들어오신 지 얼마나?
이제 한 이십 일쯤 다 돼가는, 돼가는데.
아, 이십 일. 어, 그러면 뭐 좀 주변에 저 앞에 진도 앞바다도 어, 보이시고 이제 좀 저 주변에 좀 눈에 들어오시겠습니다.
네, 네. 예, 저는 <clears throat> 이 가을에 오게 된 것은 그 이 년 전에 오월 달에 한번 왔었는데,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인데, 이 뒤에 있는 달마산, 달마산에 이거 물든 단풍의 풍경들을 한번 언어로 아름답게 그려보고 싶었고, 그리고 미황사 부도탑에 있는 그 아름다운 그 물고기 문양들 이런 것들과 또 제가 한 개인적인 인연이 있는 한 시인의 아픔을 어, 좀 깊이 있게 시로 한번 써보고자 그래 왔었고, 일부러 이 불광이라는 잡지인데요.
음, 달마산. 음흠. 아, 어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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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특집이, 불광 잡지는 매호마다 특집이 있습니다.
어, 불광. 어허.
이게 미, 미황사가 특집입니다.
아, 미황사 특집.
일부러 그 글을 한번 쓰기 위해서 책을 사서 공부도 하고 그랬더랬습니다.
음, 아, 그러셨군요.
예, 이 남해 앞바다가 보이는 이 토문재는 아마 전국 최고의 문학 창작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아유.
너무 고마-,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예, 연초에 우리 이종암 시인의 어떤 그런 의도, 작가 의도 같은 것들을 아마 심사위원들께서 반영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 여기 선정을 해주신 것 같고, 어, 앞으로 토문제가 좀 어떻게 더 발전했으면 하겠다, 뭐 이런 생각은.
예, 더 이상 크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이 아름다운 공간, 또 박병두 촌장님이 오히려 개인 사비를 털어서 계속 이 공간들을 보수를 하고 더 다듬는데 더 이상 바랄 건 없습니다.
아, 음, 음,
그러나 단지 여기 와서 온 시인들이나 소설가들이 훌륭한 작품들을 더 많이 쓰기를 저부터 다짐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예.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어, 우리 이제 그 이시님께서 제가 이제 에, 요거는 문학의 뭐 언저리 이야기입니다만은 포항의 출신이고 이러고 보니까 어, 포항이 해월 최시형 선생께서 그 고향이세요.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쪽이.
바로 흥해, 흥해, 예.
그렇죠.
시흥만.
어, 근데 이게 어, 제가 지금 주로 그 거주하고 있는 곳이 그 여주인데 해월 최시형 선생께서 거기에 묻혀 계십니다.
아, 예, 예. 경기도. 음, 아, 예.
정말 아픈 저기 민족사의 그 슬픔을 간직하면서 거기 묻혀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예, 뭐 그 해월의 가르침을 어, 아, 해월이라는 시가 있군요.
네. 해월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시가 있습니다. 예. 우리 동네 지역 사람이어서.
아, 아 그렇군요.
그리고 조금 더 첨언하자면 제가 문학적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대구의 이하석 시인이 어, 얼마 전에 해남의 김만중 문학상 본상을 받았는데 그 시가 해월 길노래였습니다.
음, 음흠, 음, 음. 아, 아, 그런군요.
오십세 편으로 된 단시조, 해월의 행적이나 해월의 말씀과 해월의 의미를 예, 시조 오십 편으로 쓴 게 있는데, 근데 그, 그분 여, 여기 와서 그분의 오래 나왔던 요거는 희게 애끓는 응시란 시인데, 이하선 선생님 원래 나온 시를 얼마 전에 여기서 서평을 써가지고 원고를 보내드렸습니다.
아, 연작이군요. 어, 야, 그런 것도 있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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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해월의 삶, 수원의 삶도 아주 소중하죠.
예,
그분들의 어떤 그 의미나 가치를 되살려서 우리, 우리 현대 사회에 좀 접목하면 이런 황폐화되고 무너져가는 우리 사회에 새로운 길이, 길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 어, 가르침이 되죠. 등불이 되겠죠.
예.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끝으로 그 저기 지금 여기 이 저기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시 한번 좀 낭송하고 좀 끝을 낼까요?
시, 낭, 낭송해 볼까요? 네.
네.
<clears throat> 육백 살 회화나무. 지난 여름 보경사 산문 앞 육백 살 회화나무 한 분 땅바닥에 온전히 넘어지셨다. 일평생 제 몫을 다하고 허공에서 바닥까지 큰 절 한 번 올리고 누운 저 몸. 마지막 몸뚱이로 선 경전. 나도 지금 절을 올리고 있다. 감사합니다.
어, 야, 이 시인의 목소리로 육성으로 직접 듣는 이런 그, 그 아포리즘이 이게 아주 그 또 가슴에 정말 이게 와닿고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그 포항에서 태어나셨고, 어, 어, 주로 어, 우리 그 왕성한 지금 창작 그리고 어, 시에 시세계에 몰두하고 계신 이종암 어, 시인을 토문지에서 만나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인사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